이번 영상은 전기에 대한 좀 더 원리적인 개념을 이해하고자 합니다. 전하와 전기 등의 개념을 학교에서 알려주는 일반적인 접근으로 배우게 되면 어려운 과정으로 갈수록 포기를 하게 만들겠죠. 모든 학문이 그러하듯 기초가 되는 개념과 원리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물은 모든 생명체의 시작이며 불은 인류 문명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전기는 현대 문명의 시작입니다. 현대의 거의 모든 도구는 전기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전자기학은 조금이라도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일상에서 너무 흔하게 사용하고 있어 오히려 그 중요함을 잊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전기의 원리에서 가장 중요한 기본은 전자에 대해서 아는 것입니다. 전자는 원자핵에 비해 매우 가벼워서 한 원자에서 다른 원자로의 이동이 상당히 쉽기 때문에 엄청난 일들을 해냅니다. 이로 인해 원자와 분자를 연구하는 물리학, 화학에서는 그야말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원자와 분자를 물리학, 화학으로 나누게 되면 원자는 물리학, 분자는 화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리학이 원자 자체에 대해 관심이 많다면 화학은 원자가 어떻게 결합해서 분자를 만드는지, 그리고 원자의 특성은 어떻게 분자의 성질에 반영되는지 등에 관심이 많습니다. 원자는 양성자, 중성자, 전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양성자와 중성자는 원자 핵을 구성하며 전자는 원자 핵 주위의 넓은 공간을 차지합니다. 그렇기에 화학 결합에 일차적으로 관여하는 것은 전자입니다. 그런데 전자의 에너지 상태는 양성자의 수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인간 사회에서와 마찬가지로 핵심 위치에 앉아서 전체 분위기를 좌우하는 것은 양성자이고, 실제로 바쁘게 돌아다니며 업무를 수행하는 것은 전자입니다. 우리 인간을 포함한 우리 주변에서 보는 모든 물질들은 원자들이 모여 이루어져 있는데, 이 원자들을 결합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전자의 전자기력 때문입니다. 전자의 전자기력을 이해하기 위해 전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자는 중성 상태입니다. 원자 핵의 양성자와 전자의 개수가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양성자는 양전하이고 전자는 음전하이며, 양성자와 전자는 서로 전하량이 같기 때문에 개수가 동일하게 되면 중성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양성자와 전자의 개수가 틀린 원자가 있다면 양성자보다 전자가 많으면 음전하 상태, 양성자보다 전자가 적으면 양전하 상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음전하, 양전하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그럼 도대체 전하가 무엇일까요? 책에서는 전기적 성질을 갖고 있는 게 전하라는데 전기적 성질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래서 좀 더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으로 이 명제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인력과 척력을 모두 갖고 있는 것은 전자기력 뿐이다. 인력과 척력의 원천은 전하이다. 전하는 고로 밀당을 가능하게 만드는 힘이고 밀당을 통해 전기와 자기가 만들어진다. 어떻습니까? 조금 감이 오시나요? 이게 간단해 보이는 문장이지만 원리와 개념을 전부 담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주를 지배하는 기본적인 힘에는 중력, 전자기력, 핵력이 있으며 우리 일상생활에서 발생되는 거의 모든 힘은 중력과 전자기력으로부터 발생됩니다. 그러나 중력은 만유 인력의 법칙과 같이 인력만 존재하나 전자기력은 인력과 척력 모두 존재합니다. 전기라는 것도 결국 인력과 척력 때문에 발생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자면 전하는 음전하와 양전하가 있으며 음양끼리는 당기게 되고 음음이나 양양끼리는 밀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전하는 인력과 척력 모두를 갖고 있고 인력과 척력이 곧 전자기력입니다. 그래서 전하 자체는 항상 전자기력을 발산합니다. 자, 그러면 전기를 일상에서 사용하기 위해선 먼저 전하부터 만들어야겠죠. 일상에서 전기를 사용하는 대부분의 제품은 고체 상태입니다. 고체 물질은 크게 부도체와 도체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도체인 금속은 이미 전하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바로 금속 결합에 의한 자유전자입니다. 그럼 부도체에는 자유전자가 없네요? 부도체에서 자유전자가 생성되는 것은 정전기 현상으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전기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정지해 있는 전기인 정전기와 움직이는 전기인 동전기가 있습니다. 정전기는 흔히 마찰에 의해 대전된 전하를 가리키나 본래는 마찰 전기도 정전기 현상의 하나에 지나지 않습니다. 마찰뿐만 아니라 어떤 충격에 의해 전하가 만들어져도 정전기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 압전 효과가 있습니다. 라이터, 버너의 발화장치, 마이크와 일렉트릭 기타, 저울과 현미경 등 널리 사용됩니다. 이렇듯 정전기 현상에 의해 부도체에서도 전기가 발생됩니다. 반대로 동전기라는 용어는 보통의 발전소 전기나 배터리 전기를 말하는 것이므로 동전기라 표현하지 않고 그냥 전기라고 불리어집니다. 이처럼 고체에서 전기가 나타나기 쉬운 것은 원자의 밀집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원자가 많을수록 전하가 만들어지는 양이 많아질 테니깐요. 전자기력, 즉 밀고 당기는 힘의 실체는 무엇일까요? 바로 광자 때문입니다. 광자는 빛 입자이기도 하며 빛은 곧 전자기파이므로 전자기력을 갖습니다. 그래서 전자기력은 어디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전자기력, 정말 위대하지 않습니까?